오랜 전통의 낚시 브랜드 사파. 낚싯대 부문 브랜드 가치평가 1위에 빛나는 기술력과 생산 노하우 보유. 500평 규모의 넓은 매장 평택점 탄생. 품질과 서비스를 보장하는 낚시인의 동반자 사파 낚시. 낚시 전문 브랜드 사파.
안녕하십니까, 이큐피싱 구독자 여러분, 이큐정입니다. 자, 오늘 제가 위치한 이곳은 김포 낚시터인데요. 다시 한번 찾아왔습니다. 왜냐, 제가 작년에 너무 기분 좋은 낚시를 했었잖아요. 치올린 예쁘고 고기 빵 크고 힘 좋고, 그래서 거기에 여성 초보 조사를 데리고 왔어요. 저희 대학교 동창인데 혜수씨 인사 한번 해드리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완전 초보인데 오늘 한번 열심히 해서 잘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한번 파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왜냐, 오늘 저희가 대결 구도예요. 오늘 대결하는 컨텐츠입니다. 2대2 대결이에요. 그래서 저희랑 같이 낚시를 하실 사파팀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대리님. 한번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네, 짧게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그 사파 TV 저 강혜준 대리고요. 저희 같이 사파에 있는 곽 MD라고 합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 오늘 저희 혜수 씨도 초보고, 그다음에 강 MD님, 곽이요, 곽씨.
네. 네. 곽 MD. 네, 네.
예, 죄송합니다. 곽 MD님도 초보시니까 초보 두 분과 그다음에 고수시잖아요.
<laughs> 네.
전 다 알아요.
아니요, 아니요, 저 고수 아닙니다. 네, 네, 그럼요.
고수 아니에요? 아니야, 이분 고수일 것 같아요.
오래 다니긴 했지만 낚시를 오래 하긴 했는데 대부분 이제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 따라서 다녀서 가지고 제가 채비나 이런 거는 해본 적이 없어요.
네.
대부분 이제 아버지가 해주시는 거 그냥 던지고 잡고 하는 것만 해봤기 때문에. 네.
그래도 고수.
<laughs> 네.
<laughs> 그래서 2대2로 한번 대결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자, 지금부터 시작할까요? 자, 출발.
네, 알겠습니다. 출발.
Well, I follow you around like a dog on a chain. Since I found your love, it's always been the same. I'm never out late. I do anything you ask to get a pat on the back. I swear that I've been on every airline from Memphis to Seattle to be by your side. And I got nothing left now but a dollar and a dime. Can't buy peace of mind. And it's all that I am.
사장님, 이거 방류 시간이나 <clears throat> 그다음에 날짜 좀 알려주세요.
아, 방류 시간은 없고 화요일, 수요일, 금요일, 토요일.
네. 화요일, 수요일, 금요일, 토요일 4번?
예, 차량 직방.
<laughs> 네 번이요?
시원하게. 예, 탕대비 대한민국에서 1등.
<laughs> 탕대비 대한민국 1등이에요.
제가 이 고기를 많이 방류하는 이유가 내 올해 목표가 치어보다 붕어가 많게.
네. 치어가 붕어, 아, 붕어, 치어보다 붕어가 많게요?
예, 그 정도로 방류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laughs> 그게 가능해요?
그리고 매주 방류하고 있고.
와, 이거 너무 많은데?
와.
오늘 못 잡으면 바보라니까요.
아, 못 잡으면 바보라는데 큰일 났다. 우리 화이팅 합시다.
뭐가? 뭐가?
화이팅! 네. 자, 오늘 제가 김포낚시터에서 쓸 떡밥은 항상 똑같죠. 토코텍 7 50, 그 다음에 토코텍 5 50, 그 다음에 딸기 어분 50, 토코맥스 3 50. 이거 잘 저어줍니다. 잘 저어주고, 그 다음에 현장물은 약간 치어도 지금 활동을 좀 하니까 제가 70%만 넣을게요. 원래 80% 넣는데 70%에 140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잘 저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지금 집어제는 지금 갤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 고기가 원체 잘 나오는 곳이라서 집어제는 저 같은 경우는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너무 이렇게 확 모아버리면은 좀 낚시 힘들 것 같아요. 고기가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작년에 한번 고생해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지금 20분 뒤에 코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0분 뒤에 만나요. 20분이 지나서 이제 위에다 코팅을 할 건데, 자, 코팅은 저 어분 글루텐 25cc를 할 거고요. 코팅 하시기 전에 이렇게 숙성이 되어 있는 떡밥을 잘 펴주세요. 숙성이 됐다 안 됐다를 파악하시려면은 그 떡밥에 물기를, 떡밥이 물을 다 흡수했을 때가 잘 되어 있는 거니까 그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25cc를 여러 번에 걸쳐서 코팅을 해줍니다. 이걸 한 번에 넣으면은 골고루 묻질 않으니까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서 잘 섞어주고요. 이렇게 하시는데 치어가 많은 곳에서는 10cc나 15cc 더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다가 이 떡밥을 잘 달아서 던졌는데 바닥에 안착이 안 되는 것 같고 자꾸 이게 찌가 입질이 오는데 들썩들썩만 되고 잘 안 올라온다는 거는 이 떡밥이 다 풀려서 그랬을 확률이 좀 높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조금 더 그 어분 글루텐을 첨가를 해서 접착력을 좀 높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김포낚시터는 마법가루를 못 쓰게 하고 계세요. 그래서 마법가루를 못 쓰게 하는 데서는 진짜 절대로 쓰시면 안 돼요. 그거를 몰래 쓰시거나 그런 거는 솔직히 비양심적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를 안 지켜주시면 저희가 그런 레시피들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꼭 이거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은 그 마법가루를 못 쓰는 데서는 절대 쓰지 마시고 그렇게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낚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화이팅!
제가 오늘 쓰는 채비는 뭐 스마트와이어 11에 3cm 스네이크고요. 그 다음에 전용 오링 한 개를 이제 밑으로 내렸고요. 그 다음에 봉돌에는 1.5, 그리고 찌에도 1.5를 건 상태입니다. 그리고 찌는 여명찌 55cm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낚시를 하다가 좀 튀는 입질이 나거나 그러면 이제 12에 4 스마트와이어, 릴리안사 스마트 와이어를 쓸 거고요. 이렇게 미리 준비해 놨어요, 여명으로. 그리고 그래도 힘들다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유관절 강선에다가 여명을 껴놨습니다. 그래서 유관절 강선에 여명도 좀 이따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혜수씨는 그 업앤다운 강선 12에 4cm, 12에 4cm 릴리안사 팔콘을 쓰고 있고요. 찌는 여명찌에 찌는 1.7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부터 이제 1라운드를 시작할 건데요. 1라운드는 40분 경기, 라운드별로 3번. 딱 3라운드 하고 딱 끝나는 거예요.
네.
고기를 잡든 못 잡든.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혜수씨부터 오늘 그 각오 한번 얘기해주세요.
네, 열심히 해서 꼭 이기겠습니다.
아, 꼭 이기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무참히 이겨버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이길 거라서 따로 멘트하진 않겠습니다.
<laughs> 아, <laughs> 세죠, 세죠.
<laughs>
열심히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따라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라운드 시작하도록 할게요. 출발!
오, 뭐야?
우와!
우와!
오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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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우후!
와!
우후! 한 마리!
와, 신기해.
이야. 1대0!
오!
1대0! 오, 예! 알았어!
와!
야, 역시 김포낚시터. 지올림. 와, 진짜 환상이다, 이건. 와, 씨. 우와. 아. 와, 진짜 고기 깨끗하고요. 와, 보이세요? 고기 깨끗하고, 찌올림, 와, 씨. 한 마리. 찌올림 너무 좋았어, 이번에.
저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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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우와?
에이! 이건 안 쳐줘, 이건 안 쳐줘, 이건 안 쳐줘. <laughs> 그건 안 쳐줘요.
이거는 잡고도 잡았다고 하기 부끄러운.
그쵸.
와.
우와. <laughs> 나 없는 줄 알았어, 아무것도.
아니. 아니야. 이거는 입에 안 걸렸기 때문에 어차피 얘는 입에 안 걸려서 조그만 애기를 한번 이게 몸통에 걸렸네요.
귀엽다, 귀여워.
혜수씨, 맨날 일만 하시다가
네? 네.
이렇게 밖에 나와서 있으니까 어떠세요?
약간 리프레시 되는 그런.
왜? 리프레시요?
Refresh.
약간 기분 전환이 되는 것 같아요.
영어 쓰면 어려워요. <laughs> 한국말 써주세요. <laughs>
날씨만 더 안 추웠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게요. 오늘 또 하필 꽃샘추위래. <laughs>
하필이면.
바람과의 사투구만. 1라운드 끝났습니다. 1라운드 종료입니다. 네, 2라운드를 시작 전에 지금 1라운드 결과는 제가 한 마리 잡아가지고 1대 0입니다. 1대 0.
와.
EQ피싱이 이기고 있어요. 사파팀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야, 찌가 진짜 안 보이는데 그 와중에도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2라운드 각오 한번 말씀해 주세요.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데 그래도 <laughs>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어려워요? 아, 지금 어려운 날이에요. 어려운 날 오셨어. 오케이. 그 다음에
응? 먼저.
저요? 2라운드에서는 꼭 잡아보겠습니다.
2라운드에서 꼭 잡아보겠습니다. 꼭 잡아야 돼요. <laughs> 자, 그리고 강대리님?
네. 아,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캐스팅 자체가 지금 힘들고 이게 수면이 일렁거려가지고 빛반사 때문에 지금 찌가 안 보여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바람을 뚫고 어떻게든 열심히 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힘든 상황에 잡는 사람만이 진정한 낚시인이 아닐까.
그쵸, 낚신자죠.
자, 그리고 다시 2라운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우와? 우와, 아, 귀엽네.
찌를 쭉 올리길래 옳다구나 했는데 붕애네요, 붕애. 아쉽습니다. 옳다구나 했고, 우리 에잇 이러고서 노카운트입니다, 노카운트. 아, 참.
애봉이 뭐예요? 붕어, 아, 이거 보여주세요.
네? 아, 여기, 네. 아, 이거 참 민망할 정도로 작은 아이인데.
네, 제가 오늘 쓰는 낚싯대는 또 특별하게 오늘 그 사파팀에서 그 선물을 <laughs> 저희한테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사파에서 직접 만들어서 이제 나온 낚싯대고요. 그다음에 이제 가격은 3위대 기준 99,000원인데 조금 더 싸게 판매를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써보세요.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가성비 최고예요. 이제 초보자 입장으로 이제 초보자 분들이 낚싯대를 선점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초보자 분들이든 저는 좀 더 비싼 걸 쓰고 있는데 그건 솔직히 너무 비싸서 이게 딱 가성비 최고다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사파에 있다고 합니다. 사파 낚시 찾아주세요. <laughs> 이거 진짜 근데 괜찮아. 많이 쓰셨으면 좋겠네요.